삼백팔십삼 번이요. 다음 그림같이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각각 이엑스인 원기둥과 원뿔이 있어요. 원기둥의 부피. 지금 반지름은 똑같은데 뭐만 달라? 모양만 다른 거죠?
높이
어, 높이도 같은 거 아니야?
다르지 않아요?
아, 다른가 보다. 그지? 음, 다른가 봐. 그러면 얘는 일단 원기둥의 부피는요, 이엑스의 y의 제곱 곱하기 h 곱하기 파이, 이게 원기둥이죠.
음.
원뿔은 이엑스와이의 제곱 곱하기 h 곱하기 파이까지는 똑같은데 여기다 삼분의 일을 곱한 거잖아.
삼분의 일.
아, 근데 요 h와 요 h는 다르니까 얘는 다른 h, h prime 이렇게 하겠어요. 헷갈리면 뭐 에이비라고 해도 돼요. 자, 그래서 원기둥의 부피가 원기둥의 부피가 팔 뭐야? 파이 x의 삼 승 y의 제곱 마이너스 사 파이 x의 제곱 y의 삼 승이야. 뭐 이렇게 복잡해. 얘랑 똑같다고 놓으니까요. 다시 한번 식을 쓰면요. 얘를 같은 문자가 있는 걸로 묶겠어요. 그럼 일단 사 파이로 묶고 엑스 삼, x제곱, x제곱이 같이 있네요. y제곱도 같이 있어요. 그러니까 얘는 뭐지? x 마이너스 y 이렇게 묶을 수 있겠네. 이해됐어요? 어. 얘는 이 x의 제곱인 계산하면 사 x의 제곱 y의 제곱 h 곱하기 파이 이렇게 쓸 수 있다. 그럼 얘랑 얘랑 같은 거니까 같은 거는 지우자. 파이, 파이 없어지고요.
X,
x제곱 y제곱 x제곱 y제곱 똑같이 있다. 그러면 사, 사 다 약분되니까 결국 h는 x 마이너스 y네. 그래서 원기둥의 원기둥의 높이는 x 마이너스 y다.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. 이번엔 원뿔을 해보자. 원뿔은 어, 삼분의 이, 아니, 삼분의 사 x제곱 y제곱 파이 곱하기 어떤 것을 한 것이 얘는 어, 파이 x의 삼 승 y의 제곱 플러스 이 파이 x제곱 y의 삼 승이니까 그럼 얘는 같은 걸로 묶어. 파이, 얘도 파이로 묶고 그 다음에 x의 제곱
X 다섯.
그 다음에 y의 제곱 이렇게 되니까 얘는 여기에 남는 것은 x, 여기서 남는 거는 이랑 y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렇게 지우면 얘랑 얘랑 이렇게 똑같고, 그래서 삼분의 사는 x 플러스 이와이 이렇게 나온다. 삼분의 사 h 높이. 그러면 높이는 어떻게 돼?
삼분의 사 h 플러스 prime은 x 플러스 이와이니까요. h prime은 사분의 삼 x 플러스 이와이 이런 식으로 된다. 그럼 얘는 이쪽 높이와 아까 처음에 구했던 x 마이너스 y랑 더하는 거죠. 그럼 얘는 사, 사분의 삼 x 플러스 이분의 삼와이니까 얘랑 얘 더하면 사분의 칠 엑스, 얘랑 얘 더하면 플러스 이분의 일와이 이렇게 나옵니다. 어, 그렇죠.